오늘 제가 뭐 할 거냐면 피부 장벽 급하게 되돌리기 나이트 루틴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최근에 라라필을 받았거든요. 근데 그게 제 피부 장벽을 와장창 무너뜨리는 바람에 저한테 가장 효과가 좋았던 당근 패드를 14매나 샀습니다. 매일매일 1일 1팩을 해주고 있어요. 이걸 붙인 지 30분밖에 안 돼가지고 저는 애사비를 먹으려고 합니다. 애사비 제로사이다에 타먹으라고 말씀해주신 분이랑 빨대로 먹으라고 해주신 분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여러분 이제 거의 1시간이 다 돼가지고 팩을 떼볼게요. 마스크팩을 했으니까 스킨은 생략하고 바로 앰플 발라줄 거예요. 바를 거 이거. 저는 오늘 장벽에 몰빵할 거기 때문에 장벽 개선 기능성 화장품만 쓸 겁니다. 이 사진보다 많이 괜찮아졌죠? 그 다음 크림 단계로 발라줄 건 제나벨 재생크림인데요. PDRN 성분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이거를 크림 단계에 넣었어요. 바이오 캔디 향이 나요. 가성비도 좋고 발림성도 좋아서 요즘 같은 환절기에 발라주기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재생크림이 다 그렇듯이 약간 꾸덕한 제형이에요. 피부 장벽 개선에는 꾸덕한 제형이 제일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위에 발라줄 거는 제가 작년부터 계속 썼던 파이토신. 얘도 PDRN 재생크림입니다. 이렇게 다 발라주고 나면 피부 광이 무슨 금동불상 마냥 이렇게 빛이 납니다. 피부 장벽 무너진 날 제 나이트 루틴 끝입니다.